안녕하세요. 오만수입니다. 저는 운 좋게도 연하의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제가 성격상 남자한테 리드를 당하고 살지 못하고 제가 앞서서 나가야 직성이 풀리는 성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를 좋아해서 쫓아다니는 남자보다는 그저 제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좋더라고요. 집안이며 학벌이며 직장이며 뭐 하나 빠질 것이 없던 제가 어쩌다가 남자를 보는 눈이 없어서 그런 남자와 결혼을 했는지 한심하기만 합니다. 저는 대기업에 다니는 잘 나가는 과장입니다. 제가 남들보다 열정도 많고 적극적인 성격 탓에 여자로서도 일찍 승진한 편이었어요. 제가 제 잘난 맛에 사는 스타일이라서 아무리 스펙과 배경이 좋다 한들 사람 자체가 눈에 들지 않으면 아웃이었죠. 다들 똑똑하고 야무진 애들 사이에서 인공적인 느낌이 들었다면 제 남편은 첫인상이 어딘가 어수룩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얼굴이 빨개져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모습들이 참 자연스럽게 인상적으로 다가섰어요. 남편은 제가 상대하는 계열사의 신입사원이었어요. 제가 남편의 상사격이었죠. 그냥 보기 드물게 순수한 매력에 빠져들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미쳤냐며 남자가 나이가 조금 어린 것 말고는 뭐 하나 저와 수준이 맞는 게 있냐며 어이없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를 잘 믿었었기에 연애나 결혼만큼은 마음이 끌리는 대로 해야겠다고 맘먹었어요. 지금 생각을 해보니 그건 저를 합리화하기 위한 착각이었던 것 같았어요. 결혼이란 것을 꺼렸던 것도 남편이나 시댁이란 울타리에 종속이 되는 것이 싫었던 이유였던 것 같았어요. 결혼을 하게 되면 내 위에 남편이란 존재가 부담스러웠기 때문이었죠. 누군가에게 지시를 받거나 영향을 직접 받는다는 것이 두려웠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잘 요리할 수 있는 그런 순하디 순한 남자나 어린 남자를 최우선으로 택했었나 생각했어요. 아무튼 남편은 제가 나이가 여섯 살이나 많아도 좋아했어요. 그리고 저를 자랑스러워하기까지 했습니다. 결혼 전에도 시댁 식구들한테 제 자랑을 어찌나 많이 했던지 시댁 식구들도 저를 대단하게 생각했어요. 그 또한 제 착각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지금 해봅니다. 아무튼 남편보다 뭐든지 뛰어났던 제가 시댁 식구들한테 자신감도 넘쳐났었죠. 이미 제 명의로 가지고 있던 집이 있어서 신혼집은 따로 구할 필요가 없었고 제가 살던 집으로 남편이 몸만 왔어요. 신혼살림도 따로 장만하지도 않고 그저 제 기존 살림살이로 대체를 했어요.
혼수해단도 성의껏 잘해왔다는 소리를 들을 만큼 잘했어요. 못해왔다는 소리를 듣는 것이 제 자존심 허락하지 않았거든요. 저는 늘 똑똑하다는 소리를 듣고 살아왔기 때문에 제가 남보다 못하다는 소리를 듣는 것은 용납이 되지 않았어요. 사실 결혼 전에 남편의 집안이 엄청 가난하다는 사실에 그리 놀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혼수해단도 기본만 해왔는데도 시댁 식구들이 아주 좋아했어요. 그런데 결혼식을 올리자마자 시어머니께서 찾아오셔서 제게 그러셨어요. 네 덕분에 내 낯이 다 섰다. 얼마나 다 며느리가 잘 들어왔다고 했는지 기분이 좋더구나. 좋은 것은 좋은 거라고 칭찬을 들으니까 저도 기분이 좋았어요. 그런데 엉뚱한 말씀하시길래 깜짝 놀랐어요. 다들 그러더라. 며느리가 대기업 과장인데 이제는 호강하면서 살겠다고 그러더라. 대기업 연봉이 꽤 많다고 하던데 너네 둘이 보니까 얼마나 많으냐? 그래서 말인데 삼식이 말이다. 네 아주버니가 지금 벌이를 잘못해서 짝꿍이 있는데도 장가를 못 가고 있지 뭐냐. 네, 그런데요. 이번에 너희들 결혼식에 보니까 짠하지 뭐냐. 형이면서도 동생이 먼저 결혼식을 하니까 그 맘이 오죽했겠냐. 요새 그런 게 어딨어요. 그건 다 옛날 말이죠. 그렇게 생각하는 건 어머니시죠. 그런 소리 마라. 한쪽 귀퉁이에서 동생 결혼식을 바라보는데 내 맘이 다 아프더라. 참, 그래서 어쨌다는 건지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저러시나 했어요. 그래서 말인데 저렇게 아직까지 뚜렷한 직장도 없이 돈도 못 모아서 결혼도 못하니까 얼마나 불쌍하냐. 네, 그래서요? 그래서 삼식이가 더 나이가 들기 전에 장가를 보내야 하지 않겠냐. 어머니, 그건 아주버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죠. 어머니가 왜 걱정을 하세요? 그냥 두세요. 그랬더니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그러면 쓰겠냐고 식구들이 도와줘야 한다고 하셨어요. 장남이면서도 동생한테 키도 못 펴면 쓰겠냐? 얼마나 쪽이 팔렸겠냐? 그리고 짝꿍도 없으면 모를까. 지금 돈이 없어서 결혼식도 못 올리는데 우리가 도와주자.
시어머니가 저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은 아주버니 결혼식 올려주자는 말이었어요. 어머니, 저희도 이제 결혼식을 올린 지 한 달밖에 안 되었어요. 아주버니가 어려운이 알아서 결혼식 올리시겠어요? 그런 소리 마라. 나는 삼식이가 저렇게 주구장창 호래비로 늙어 죽을까봐 한치가 급하다. 죄송하지만 어린애도 아니고 다 큰 어른인데 어머니가 걱정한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믿고 기다려보세요. 저는 그저 시어머니께 걱정 말라고만 안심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엉뚱하게 저에게 답답하다며 화를 내시더라고요. 너는 참 답답하다. 네 아주버니가 되는 사람이 저렇게 호래비로 있는데 그냥 모른 척 할 셈이냐? 네? 아니 어머니, 이제서 시집온 저희가 뭘 어찌하는데요? 너는 삼수보다 잘나고 야무지잖냐. 이번에 우리 큰맘 먹고 삼식이 장가 좀 보내자. 얼척이 없었어요. 아주버니가 장가가는 문제를 왜 저한테 이렇게 진지하게 말씀을 하시는지 알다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다음 말에 기절초풍하는 줄 알았어요. 너는 대기업 다니는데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겠냐? 삼식이 신혼집 말이다. 네? 아주버니 신혼집을요? 그래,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방 한 칸이라도 살 집이 있어야 결혼을 할 게 아니냐. 어이가 없어서 제가 그랬어요. 그걸 왜 제가 걱정을 해요? 대기업을 다니면 다 돈방석에 앉는 줄 아시더라고요. 아니면 제가 잘 사는 집의 딸이라서 그랬을까요? 그랬더니 다시 저를 타이르듯이 조용히 말씀하시더라고요. 네가 아니면 누가 신경을 써주겠냐? 신혼집을 구할 돈이 없는데 그럼 어떡하니? 그 돈을 빌려준다 셈치고 네가 해주면 안 되겠냐? 저는 딱 잘라서 거절했습니다. 어머니, 그럴 돈도 없고 저희 살기도 바빠요. 그러자 정말로 화를 내시면서 그러는데 세상에 이런 시어머니도 다 있구나 했어요. 그래도 네 남편의 형인데 너희만 잘 살면 그만이다 그거냐? 너한테는 뭐 그리 어려울 것도 아니지 않니? 대출받아서 돈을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 잘 사는 네 친정에서 돈을 구해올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갈수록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셨어요. 그리고 나도 말이다. 오십 년이나 다 된 쓰러져가는 집에서는 이젠 도저히 살 수가 없다. 내가 이 앞전에 전원주택 분양한 곳을 가봤더니 세상에 그렇게 좋을 수가 없더구나. 나도 전원주택을 하나 받은 것이 있으니까 그것도 하나 사주면 좋겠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나 했어요. 결혼을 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며느리에게 아주버니 신혼집과 시어머니가 사실 전원주택을 사달라고 하다니 정신이 제대로 바뀌어 계시는지 의문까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여쭸어요. 어머니, 무슨 약을 드셨어요? 제 손가락이 몇 개를 보여요? 그러자 시어머니를 감히 미친년 취급을 한다고 난리셨어요. 내가 못할 소리를 했냐? 다들 그러더라. 부잣집 딸에다 연봉이 짱짱한 대기업 과장 며느리를 뒀으면서 어디 그런 거지 같은 집에서 사냐고 말이다. 네가 욕을 얻어먹지 않으려면 잘 생각해라. 어머니야말로 다 물어보세요. 갓 시집온 며느리 보응을 빼려고 큰아들 신혼집과 시어머니 전원주택을 사달라고 요구하는 시어머니가 어디 있냐고요. 그리고 제가 그만한 돈이 어디 있다고 그러세요? 돈이 없다고 뻥치지 마라. 네 명의 이 아파트만 팔아도 삼식이 신혼집을 얻어주고 내가 살 집인 전원주택을 사고도 남겠더라. 그래서 기가 막혀서 다시 여쭸어요. 그러고 나면 저희는 어디서 살라고 그러세요? 어디서 살기는 그렇게 죽는 소리를 하질 마라. 금방 또 돈 모아서 집을 살 거면서 그러냐. 말이 안 통하는 시어머니가 기가 막혔어요. 제가 아무리 대기업 과장이라도 그렇지 돈에 치여서 주체를 못하는 줄 아셨어요. 정말 몰라서 그러시는지 아니면 알면서도 이렇게 철판을 깔고 나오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어머니, 삼수 씨한테는 말씀해 보셨어요? 당연하지. 뭐라던가요? 삼수는 싫다고 하겠냐? 그런데 삼수는 너도 알다시피 손이 작지 않냐? 너는 우리 집안을 일으킬 며느리다. 네가 마음만 넓게 쓰면 두루두루 서로가 편안하고 좋지 않겠냐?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머니, 제가 삼수 씨보다 나이가 많은 것 빼고는 삼수 씨가 잘난 게 하나도 없는 건 아시죠? 얼굴색이 딱 변하시더니 그러셨어요. 그게 어쨌다고 그런 게냐? 이래서 없는 집에 시집을 가면 호구된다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당장에 돌아가세요. 아드님과 난 살 테니까 여긴 앞으로 올 생각도 하지 마세요. 라고 하며 여행용 가방 안에 남편 옷을 대충 꼬라박아서 문 밖에 던져버렸어요. 전혀 예상치 못했는지 시어머니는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잔소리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를 두 손을 꽉 잡고 일으켜 세워서 현관으로 나가라고 안내했어요. 여기는 제 집이에요. 밖에 있는 저 가방을 들고 돌아가세요. 아드님도 오늘부로 여기는 발도 못 붙일 테니 그리 하세요.
문 밖으로 내쫓고 문을 쾅 닫아버렸어요. 시어머니는 내 기세에 놀라서 떠밀려서 쫓겨나오긴 했지만 분하셨는지 밖에 친구를 만나러 나간 남편에게 전화를 한 모양이었어요. 저에게 남편이 전화를 해서 그러더라고요. 당신 왜 그래? 어린 것이 어디 함부로 어른한테 반말이야? 그동안 이뻐해주고 귀여워해줬더니 은혜도 모르고 올라타니? 너 앞으로 나를 네 상사로 그리고 연장자로 확실히 모셔라. 안 그러면 뼈도 못 추릴 줄 알아. 알았어? 여기 올 생각도 말고 너네 집으로 가. 네 짐도 보낼 테니까 그리 알아라. 아, 그리고 내가 너네 집에 보낸 혼수 예단 그런 거 돈으로 환산해서 네 통장에서 다 빼내갈 테니까 그래 알아. 부족하면 네 신용카드에서 뺄 테니까 각오해라. 남편은 제가 무서워서 신혼집에 바로 오지도 못하고 시어머니한테 가서 사정 얘기를 듣고는 얼마나 시어머니에게 중매사내를 했던 모양이었어요. 하지만 뒤늦은 후회를 해봤자 소용이 없는 일이었어요. 또 안 그러란 법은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남편과 결혼식 올리자마자 헤어졌습니다. 다음에는 주변에서 다 찬성해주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할 생각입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